아이고. 보세요, 지금. 좀, 어이구. 아이고. 어제 뭐 운동, 아이고, 아이고. 한번 천천히
이 환자분은 우측 골반의 통증을 주소로 내원하신 환자분입니다.
다리를 올렸다 내렸다 한번 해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환자분은 수주일 전부터 우측 골반통을 느끼면서 생활하고 계셨다가 내원 전날 갑작스러운 우측 골반 통증으로 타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치료를 받으셨지만 증상이 악화돼서 본원에 내원하신 환자분입니다.
올릴 때 아프세요? 올릴 때 좀
환자분은 내원하셨을 때 거동이 거의 불가능하셔서 주변 지인의 부축을 받으시면서 겨우 오실 수 있었던 환자분이었습니다.
갑자기 그러더니 점점 점점 심해지세요? 괜찮아지세요? 걷다 보면은 좀 통증이 덜해져요? 아이고.
닥터구글.
이거 어때요? 좀 나아졌어요?
환자분은 굉장히 통증이 극심한 상태여서 진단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지만 골반의 문제인 것을 파악하고 골반과 골반과 연결되어 있는 다리에 있는 구조물들을 적절하게 치료함으로써 비교적 빠른 회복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좀 나아졌냐고요? 좀 나아졌어요? 어저께 불편해지셨어요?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아,